안녕하세요, 개미주방입니다. 네, 오늘 흐름이 한번 쭉 꺾였다가 다시 지금 반등을 하는 모습인데, 환율은 1185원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 종목들이 조금 갑자기 오늘 콜드체인 관련주들, 이제 운송 관련주들이 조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또 백신 운송에 대한 이슈일지 지금 다시 갑자기 이제 코로나 돌파 감염자가 급증을 하는 바람에 다시 재점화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4차 대유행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10,000명 이상, 10,000명이 넘을 경우에 이제 뭐 위드 코로나를 종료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슬슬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조금 코로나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잘 좋아지고 있는 건 좋긴 하지만, 맞긴 하지만 단기간에 또 급증되면 정세가 어떻게 또 바뀔지 모르니까 콜드체인 관련주라든지 뭐 이런 한번 그 백신 관련주들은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지수가 꺾일 때 자금이 들어오는 걸로 보이고, 그 외에 오늘 좀 크게 움직이는 종목이 이제 PCB 섹터입니다. 이수페타시스라든지 뭐 심텍, 또 대덕전자, 이런 종목들이 오늘 좀 수급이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지금 며칠 전부터 계속 이제 PCB 쪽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가장 지금 고성장 산업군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예, 전기차 쪽도 같이 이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PCB 쪽들 한번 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도 한 번씩 이렇게 보다 보면, 아, 올해부터 내년까지 굉장히 좋구나 하는 걸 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외에 녹십자랩셀 지금 가장 큰 매물대 도전을 하고 있는 구간인데, 연기금 오전 중에 매수가 들어온 걸로 확인되고 있고, 오후장도 조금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뭐 나노신소재 신고가 계속 노려주는 모습이고, A 플러스 에셋 마찬가지로 지금 박스 구간 돌파 지금 시도하고 있네요. 네, 오늘 뭐 크게 매수세는 없는데 외국인이 좀 많이 매수를 한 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관심 두시고, 자, 키다리스튜디오 고점 대비 지금 조정을 많이 받았죠. 네, 지금 반등하는 구간, 반등 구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11월 이제 중순쯤 드라마 오픈하는 거, 지옥이라든지 그런 것들 좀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키다리 스튜디오라든지 아니면 제이콘텐트리 두 종목 관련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고요의 바다 관련주로는 버킷스튜디오 볼 수 있겠고, 요 박스 하던 4,900원에서 5,000원 사이에서는 조금 한 번씩 담아볼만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네요. 외국인 매수세가 점점 좋아지고 있네요. 그 외에 조금 아비코전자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다시 신고가에 도전하는 모습. 자, 오늘 이제 오후에 국민의힘 이제 대선 주자 발표가 있죠. 자, 누가 되든 간에 어쨌든 이런 신공항 관련주들은 앞으로도 계속 받을 만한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인맥주들보다 누가 되든 간에 대구 신공항에 대한 이야기, 또 부산이라든지 가덕도 이런 곳의 신공항 이야기는 지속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관심 가져보시고, 오후쯤에는 또 이런 종목들이 정책주로 한번 공약주로 반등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인맥주는 확실히 결정난 다음에 눌림 이후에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에코프로 신고가 돌파 이후에 지속적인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뭐 매수도 점점 좋아지고 있는데 오늘은 투신이 많이 매도를 한 상황이고 연기금은 지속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수급 들어올 때 계속 비중 관리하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초록뱀 미디어도 단기 조정 이후에 또 반등 나올지 좀 기대해 볼 만한 구간이고, 자, 디즈니 플러스에 대한 이야기도 지속 나오고 있죠. 네, 애플 TV도 조만간 또 이슈 나올 것 같고, 올해 OTT의 관련주들은 지속적인 관심권에 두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녹십자랩셀도 오후장 돌파 나올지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장인데 막판에 또 꼬라지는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자, 한 2시 전에는 좀 조심하는 게 좋겠고요. 다행히 뭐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좀 잠잠해지면서 시장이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느낌을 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자, 코스닥 지수를 보시면 좀 잡스러운 게 많은데, 자, 여기가 지수 골든크로스 되는 구간이죠. 코스닥 지수. 그래서 이 지수 돌파를 나오면 지금 이렇게 21선 꺾이고 있는데 이렇게 뚫어주는 흐름이 한번 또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신고가를 노릴 수 있을 만한 힘도 받을 수 있다고 보여지니까 한번 좋은 흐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대기업 총수들이 미국을 방문한 시기에 맞춰서 지수가 좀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좀 기대해 볼 만한 구간인 것 같아요. 네, 국내 지수 좀 상승권으로 돌아서길 기대해 보겠고, 주말 동안에 또 이슈 나올 만한 거 있으면은 녹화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